그래도 첫 키스는 좋아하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. 그녀의 말처럼 난 눈을 감았다.
긴장 풀어. 목에 힘주고.
음, 음. 나, 나. <laughs> 드디어 나의 첫 키스인 건가? 어, 뭐야?
야, 씹덕. 대체 뭘 상상하고 있었던 거야?
라떼의 발이 내 머리를 쿡쿡 찔러댔다. 구독하지 마사카. 석진 출국. <laughs> 석진. <laughs> 아니 대사가 너무 씨발. 씨발. 야 잠깐만. 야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깐만. 아니 내 대학교 후배가 내 방송 보고 있었는데? 야! 너 왜 내 방송 보고 있어 이 새끼야. 너 왜 내 방송 보고 있어? 야 김... 아니 심지어 아니 이 새끼 왜 카톡으로 나한테 러브딜리버리? 이러고 있네? 아니 너 근데 유튜브 어떻게 알아 내 유튜브 이거? 선배의 은밀한 취향을 들켜버렸구나 이거. 인생 조져버렸네 이 새끼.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? 아니 이거 내 대학교 후배 이, 이놈 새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내 방송 이거 진짜. 디스코드 연결을 좀 한번 해볼까? 어 태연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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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. 너 뭐해?
어, 롤체하고 있는데?
너 이거 방송 어, 어디서 한 거야 근데?
저희끼리 다 아는 거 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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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거지 이미.
야 씨발 나만 몰랐어 그러면? 아 언제 알았어 근데?
아니 근데 근데 아니 방송하는 건 원래 알고 있었는데.
언제 알았어 근데? 아 언제 언제 언제? 그래? 꽤 최근이야 아니면 좀 옛날이야?
아, 좀 이미 예전에 알았죠.
한 몇 년 전부터?
그 그쵸? <laughs>
그랬구나. 아니 근데 미연씨 해가지고 오늘 그래가지고 이거 아 평소에 봐 그러면?
그 러브 딜리버리라는 게임을 하고 있길래 와 뭐지? 싶어가지고 바로 찾아갔죠.
<laughs> 야, 알겠다. 그러면 고생해라.
아 끝난 건가요? 이 부, 이 부 없나요?
<laughs> 뭔 이부야 이 새끼야. 이거 악성무봉인데 이거.
이 부 없고. 그러면 그 러브 딜리버리 아직 뭐야 끝은 안 본 것 같은데 다음에 언제 하나요?
아이 씨발. 다음에 해야지. 아 몰라. 다음 방송 할 때, 다음 방송 할 때.
근데 그 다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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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.